요동보시 잡으러 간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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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?
어, 잡았네?
지원봇 달려.
왜 이러냐?
이제 됐어.
<laughs>
가서 맛 좀 보여줘.
있잖아, 이씨.
요동보시 잡았어.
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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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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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왜, 아니, 너희 개새끼 고차려.
여기 있네 내 친구.
아, 맞다.
오케이. Nope.
어우, 플래시, 아우, 플래시. 헤븐이다.
어디에서 쏜다 뭐야?
씨발, 왜 나만? 그래, 뒤에.
아, 뭐야?
어, 하나 많아.
나가라.
Oh my god.
장.
페퍼 백이십.
You're the last one. Complete the mission.
네? 어이.
너무 재밌잖아.
우와.
챔버.
형님 좀 웃겼어요.
Sorry.
나 플래시 없는데.
왜? 제트라도 따고 가자.
캐, 캐리하면 됩니다.
잘 가.
어이?
안녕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어, 예, 나와볼래? 내가 무빙 칠게. 야, 오빠가 둘이야.
와, 좋다?
오늘 단죄하러 왔다.
이야. 야, 깨줘, 깨줘, 깨줘.
어, 나이스.
하나 있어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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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아.
문 깨자마자 바로 바주카포 날라오는 거?
절대 못하지.